사찰이죠 이게 그러면 양심한 경찰 당신 아들이나 당신 부모가 당신 아내가 만약 이런 일 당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네, 이제 진정 좀 하세요. 어, 진정 좀 하세요.
이게 말이 돼?
네.
아니 왜 똑같은 사람이 저기 하냐고!
아, 아, 그랬어요?
경찰들이 사거리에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어, 요 버스 지나가면 바로 찍어야지.
저 경찰 지금 핸드폰 보고 있죠?
예, 여기 제이, 제이컴퍼니 보고 있나 보다. 참고로 이 차는 밖에서 안이 안 보입니다. 밖에서 안이 절대로 안 보이는 차예요. 조성님 농담이에요.
저기 왔다.
어, 또 사이카 지나가시고, 어, 두 대 지나가시고, 아, 깨깨깨깨.
버스 옆으로 피해가지고 <laughs> 못 봤어요.
아,
<laughs> 봤죠? 지금 버스 옆으로 피하는 거.
어, 사이카, 어, 사이카 두 대 지나가.
두 대가 갑자기 길 건너가지고 오는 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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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찍어주세요. 뭐 하는 거예요?
예, 실례합니다. 잠깐 우측, 우측에 잠깐 정차,
싫어요. 왜 따라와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뭔가 확인할 게 있어서 그래요.
뭘 확인해요, 맨날!
그거 관련 고지 아니면 안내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뭔 짓거리냐고 쫓아와가지고!
근데 꼭 이러, 이러실 필요가 있습니까?
쫓아왔잖아!
우측에, 우측에.
아저씨, 관등 성명 되세요.
내 차에서 나와요.
운전자님, 밀지
내 차에서 나오라고.
관등 성명
말라고요. 밀지
누군지, 알-
되라고요!
마시라고요. 밀지 말라고요.
누군지 얘기하고 찍으라고.
관등 성명
우측에 잠깐
내 차에서
되라고요!
정차를 하세요.
나오라고.
신분증
교통과 바뀌는
나오라고.
고지해요!
거고요.
밀지 마.
나오라고.
나오라고.
본, 관등 성명 되고 신분증 고지해!
나와! 너가 누군지 찍어. 나오라고.
우측에 정차하시라고요. 우측에 잠깐 정차하시라고요.
우측에 정차하세요. 예.
왜 뒤에 잡아?
왜 시비를 하십니까?
네가 시비 오가냐?
도로교통법 위반 사실이
시비가 아니라
나와 나와.
확인됐어요.
아 씨발 막 죽어 그냥.
관등 성명 됐어요? 신분증 되라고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잡을 때 신분증 됐어요?
이게 이게 개인적으로 알려주는데 다중이 이용하는 방송이잖아요.
잡을 때, 뭘 다,
선생님 그 우리 모자이크 처리도 안 되고 이렇- 이렇게 하면 어쩔 거란 거냐고요.
뭘 모자이크, 뭘 뭐예요?
예?
내가 지금 실방하는데.
너 뭔데? 빼지 마. 길 가는데 잡아가지고 맞잖아요.
아니 길 가는데 실방 내가 실방하는데 운전자가 실방했다고 지금 잡아가지고 관등 성명도 안 되고 신분증도 안 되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네. 얘기해봐요 경찰한테 왜 잡았는지.
정차해 주시라고요.
내가 신고할게요.
저도 경찰입니다.
돌아와요.
여기 보조석에 있었는데 내가 실방을 하면서 가고
당신 이름이 사찰이야 뜻이야?
우측에 정차하라고.
있었거든요.
싫어요.
내가 실방을 하면서 보조석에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사이카 두 개가 두 명이 와가지고 잡고 이, 운전자가 실방을 했다면서 다짜고짜 사이카 두 개가 와가지고 잡고 운전자가 실방을 했다면서 신분증도 보지 안 하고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진짜 안 했어요? 따라다니면서 이러는데?
뭘 했다고요? 운전자가 실방을 했다면서 네.
제가 뭐냐면 제가 유튜버인데요. 예전에 대통령 출근길을 계속 찍었어요.
네.
이들이 지금 실방하는 곳을 따라와가지고 여기서 잡아놓은 거예요. 제가 위반을 했대.
근데 제가 보조석에서 제가 실방을 했거든요?
말이 돼요?
장난해 지금?
그리고 잡을 때 고지를 해야지. 신분증 고지도 안 하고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왜 잡아 말이 되는 소리야?
여기서 뭐 이런 사실에 대해서 확인을 하- 하려고 우리가 하는데 운전자가 내려가지고 안 받을 수 있는
아니 불법으로 이렇게 경찰이 잡게 돼 있어요?
뭘 도로 기저부야. 아, 체증을, 왜 불법 체증해요?
누구한테 고지했어? 누구한테 고지했어요?
왜 불법 체증해?
11월. 이것도 그래요. 이게 나오면 안 돼요. 본인 찍은 상관이 없는데 방송 나와가지고 우리가 다
당신들은 돼!
운전자님,
나오잖아요. 그 문제예요.
뭐가 문제예요?
그렇게 소동할 필요가 있습니까?
불법 체증 왜 그러면?
우측에 잠깐
당신들이 당연히
당신들이
정차하시고, 확인할 사항
없잖아요.
내가, 내가
확인하시고,
선생님 여기 도로에서 내리면 안 돼요. 차에 타세요.
실방하는데, 아, 싫어요.
차에 타시라고요.
이렇게 소동할 필요가
왜
선생님
하고 있는 사람을
불법 체증해요?
운전자님 너무
체증할 때, 체증한다고 고지라고 체증해야지.
아니 왜 한두 번이에요?
저랑 얘기해요.
한두 번이냐고?
한두 번이니까 이게 한두 번
아, 저랑 얘기해요.
한두 번 하니까 제가
아니면은 좀 말
뭐가 한두
안
조심하세요.
번이에요?
저랑 얘기해요. 저랑 얘기해요. 그럼 일단
그렇게 말, 말을 했으면 말을 좀 알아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뭘 알아들어요? 할 때마다
제가 뭘 했어요,
아니 여기
와가지고, 당신이
제가 뭐.
여기 여기 도로 나오지 마시라고요.
봤어?
경찰관이 뭐 했는데요?
봤냐고. 봤냐고요, 당신이.
다 나오잖아요.
불법 체증 왜요? 체증할 때 고지했어요? 한 번도 체증할 때 고지 안 하고 체증하고,
경찰관이 뭐 한 게 있습니까? 운전자가 운전자 마음대로 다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아니 이거 자체도 뭐예요?
어?
다, 다 방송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이거 이거
도로에서
그게 무슨,
선생님 뭐
차 잡아 쳐놓고
왜 체증할 때 고지해요?
세웠잖아!
하고 싶은 대로 다 본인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
세운 게 아니라고요. 예. 밀지 마시라고요.
맨날 체증할 때 고지 한 번도 안 해.
아니, 이럴 필요가 뭐가 있어요?
나 봤는데. 언제 고지했어요?
돌려보세요 그러면.
언제 고지했어?
돌려보세요.
나 돌려봐, 볼게요.
어 돌려보세요.
나 지금까지 한 번도 고지 안 했어요.
라이브 스트리밍 돌려보시면 되겠네. 어 돌려보시라고 그러니까.
아, 돌려볼게요.
몇 번째야 지금 이게?
안 했으면 어떡할 건데요?
몇 번째야? 한 두 번째야? 니도 양심 있어봐 이 새끼야! 몇 번째라고!
함부로 하지 마세요.
열한 번 개겼어! 몇 번째야 너!
함부로 하지 마세요.
너 몇 번째야!
함부로 하지 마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길거리 가는데, 씨발, 사람 그냥 막 뛰어놓고 뭐야. 짜증나게, 씨. 진짜. 장난쳐?
정원 한 대만 와주세요, 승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세요. 일단 저랑 얘기해요. 일어나세요. 저랑 얘기해요. 네? 일단 일어나보세요.
개새끼들 그냥 왜 가는 차를 막 막아. 사고 나면 어떡하려고 사고 유발하는 거야? 아니, 사고 유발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사고 유발하려고 그러는 거냐고. 사이카로 막 막아? 사고 유발하려고 그러는 거냐고. 가는 차를 막 사이카로 막 막아. 한두 번도 아니고. 뭐. 보조석에 있잖아. 한두 번이야.
저희도 이러고 싶은 마음 없어요.
저도 이러고 싶은 마음 없어요. 근데 저번에도 갈 때 보니까, 어?
예, 예. 차량만 우측에 주-
유- 불법 유턴 한다고 막 하고.
불법 유턴한다고 말씀드린 적 없습니다.
저번에 그랬잖아요.
예.
사고 날 뻔했어요, 그때.
그리고 제가 드리를 드리고 싶어하는 말씀은 운전자님도 다 알고 계세요, 이미.
뭘 알고 있어요. 저도 뭐- 한두 번 본 거 아니에요.
우측에 잠깐 정차를 해주세요.
운전자님, 제가 운전자님을 멈춰 세운 거는요, 운전자님께서도, 아, 흥분, 흥분 좀 가라앉히셨나요?
가라앉았으니까 얘기해요.
운전자님을 멈춰 세운 거는 저는 경- 교통경찰관으로서 위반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잠깐 멈추시라고 부탁을 드렸, 드렸던 거고요.
이게 이게 한남동 사거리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저 쫓아오셨는데 왜 쫓아온 거예요?
예. 예, 예, 맞, 운전자님 쫓아온 게 아니라 저는 위반 사실 관련해서 확인을 하라.
한남동 사거리에 계셨다가 왜 쫓아왔냐고 물어봅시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가 먼저 얘기 드리잖아요.
예.
위반 사항 있어서 저 왔다며요. 한남동 사거리에서 도대체 날 잡으려고 왜 거기 있었던 거예요, 이 경찰들이.
저는 쫓아, 운전자님을 잡을, 잡으려고 쫓아온 게 아니라요.
나 그럼 어떻게 쫓아왔어요? 어디 어디서 오셨어요?
용산, 저 한남 오거리에서 왔습니다.
한남에서 왔죠, 맞죠?
저를 어떻게 하세요?
당연히 봤죠, 안 보여요? 운전하면서? 거기 경찰들 대기했다가 유턴하는 거 내가 안 봤는지 알아요?
그래요. 아니, 아니. 저는, 아니, 아니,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다 보여요. 자, 그랬어요. 자, 위반 사항을 어떻게 누구한테 신고받고 오셨어요?
예, 예.
누가 신고했어요?
그거는, 예, 그거는 저희 내부적으로
여기 있는 경찰들이 내 거 보고 있었던 거 내가 다 봤어요.
그걸 어떻게 보셨는지는
어떻게 다 본지 알죠?
안 보여요?
모르겠는데, 저도 아무튼,
카메라 들고 있는데 왜 못 봐요?
다, 보- 다 저기서 저, 저기서도 다 보고 있더만.
아니면 말고.
아무튼 위반 사실에 대해서,
그래서 누가 신고했냐고요? 물어봅시다.
아,
그거는,
보세요.
경비과장도 보고 있더만, 씨.
그거는, 그거는 제가 지금 굳이 운전자님께 말씀을 드릴 건 아닌 것 같고요.
지나가는 시민 신고했어요? 누가 신고했어요? 아, 그래요. 자, 웃기잖아요.
야, 무슨
나중에 정보 공개 요청을 하든
여기 안에서
겨-
아니면은, 예.
밖에 보여요?
경찰이
안에가 보이냐고요?
하지만 저는 교통경찰관, 제 말씀도, 예.
이렇게 유튜버를 말이야, 보고서 말이야.
그 왜 지금 몇 번째 수없이 일반인을 쫓아다니냐고요?
예, 맞습니다. 예. 저는 아까 운전자님을 이 앞에서 멈춰 세우려고 했던 거는,
이 경찰분들 보세요. 이게 말이 돼요?
아, 말씀 좀 들어보세요. 예.
그래서요.
위반 사실 관련한 제보를 저희 내부적으로 받았고요. 저는 그 사실, 사찰 아닙니다.
그게 제보입니까? 사찰이지?
위반 사실, 사찰은 아무 이유
어떻게 사찰이 아니에요? 남의 유튜버를 계속 보고 오면서 따라다니는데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예.
없이, 제, 아니, 아니.
꺼들지 마요! 우리 얘기하고 있으니까.
화를 내지 마세요.
난 떠들지 마요.
아니, 사찰, 아니, 아니.
우리 국회 얘기하니까.
아, 솔직히 하지 말고, 예, 예.
국회 얘기할 테니까 떠들지 마요.
그 욕, 너무 욕을 많이 하셨어요.
떠들지 말라고요!
너무 욕을 많이 하셨어요.
얘기를 하세요, 얘기.
예.
떠들지 말라고요.
내가 왜 당신한테 욕을 먹어야 되냐고요.
아니,
내가 왜 당신 같은 사람이 이런
저희가
이게 욕을 하니까
아,
대화하고 있다는
열- 화가 나죠. 예.
경찰 아저씨!
내가 일반인한테 욕을 먹어야 되냐고요.
정신 차리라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어?
제가 알았어요. 욕한 거 죄송해요.
예, 아니, 아니.
사과드릴게요.
정신 차리라고!
근데, 근데 저도, 저도 짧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얘기하지 마세요. 왜냐면 화나니까 그래요.
사찰은 아무 이유 없이 경찰관, 아니, 공권력에 의해서 감시당하는 그런 느낌을 관련한 확인을 하려고 했던 거고요.
교통경찰관이 그러면 남의 유튜브를 보면서 계속해서 이 근처에 오면 따라다니게 돼 있습니까?
저는 운전자님 거 따로 보지는 않았어요. 예. 그리고요, 위반 사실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잠깐만.
지금 제가 위반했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위- 말씀을 드리고요.
얘기를 하시랄까요.
카메라 보시고, 예, 위치, 위치 때문에 그래요.
아니, 교통경찰도 나오게 채증하나?
위치가 뭐가 잘못돼 있는데요?
어? 사찰하면서 채팅하는 거야?
제가 요새도 돼 있죠.
예.
그리고 이 사람은 찍고 있었는데 이게 뭐가 문제예요? 내가 안 보여요 저기서.
근데 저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저 위치가 제가 운전자님을 세 차례에 걸쳐서 단속을 했었습니다.
이거를 수상적으로 예치하는 얘기하는 거잖아요.
운전자님. 아 잠깐만.
아니 경찰이 다 이것만 보고 있어.
운전자님 그 위치는 운전자가 볼 수 있는 위치가
씨, 일 안 하고.
안 보인다니까요.
까장도 씨 이거 보고 있더만.
근데 거치해 놓은 것 자체가 해당될 수가 있어요.
거치하는 게 뭐가 잘못됐어요?
저도 저거를 사진 촬영을 해가지고 위반이 맞는지 아닌지도 저도 자세한 걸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위반이 된 거를 확인하지도 않았는데 위반 사항을 적발한다는 게 어떻게 말이 돼요?
차라리 제가 지금 적발한다고 안 했습니다.
원래는 밖에서 봤을 때 이 사람이 그런, 그런 행위를 했을 때 고약식을 해서 봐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적, 적, 운전자님, 제가 적발한다고 안 했어요, 지금. 예, 저는 확인,
유튜브를 보면서 따라와가지고 이게 적발한 것 같으니까 세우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고요.
그러니까, 아, 맞아, 나와봐. 그러니까 저는 위반 사실을 확인하려고 했던 거지 적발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내가 여기서 DMB를 하고 있어서 지나가다 경찰이 우연치 않게 봐가지고 잡은 게 아니잖아요.
예. 아닙니다. 지금, 지금은 아닙니다.
아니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아무튼 어찌됐건 간에 저 위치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운전자님 볼 수 있는 위치는 맞아요.
이게 애매하다고요?
뭐 안 보인다고요.
예.
앉아서 보세요.
차라리 아예 조수석 쪽으로 빼세요.
이게 애매해요?
알겠어요.
예.
이게 애매한 위치예요?
아니, 저 흥- 흥분해서 죄송한데 나는 흥분하게 생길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저 차는 제가 운전자님, 예. 운전자님 저, 예. 저는 위반 사실 관련해서 저는 확인을 하는 거지, 제가 운전자님을 사찰을 하거나, 제가 운전자님 하시는 일을 방해하거나, 저
이게 어떻게 화, 사찰이죠, 이게 말이.
이게
매일
그러고 싶은 마음 없,
애매해요?
똑같은 경찰이 어떻게 매일 반복해서 저를 잡냐고요?
예. 그러니까 위반에 해당될 수 있으니까 운전자님도 더
이제 이제
선생님, 이게 애매해요?
생각을 해보세요.
확인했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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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확인했으면 가자.
예.
그만하고 나는
확인, 저는 확인됐고 안내해 말씀드릴 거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운전자님 저 위치는 운전자님 볼 수 없는 위치는 아니에요.
이 경찰 고소고발해야겠다.
제가 봤을 때.
안 보인다고 제가 봤을 때라는 게 뭐가 말이 됩니까? 앉아보세요.
선생님!
보이나 안 보이나.
선생님, 한 번만 얘기해요. 어디다 놔야 돼요? 어디다 놔야, 놔야 되는지 딱 얘기해요.
그거는 그거는 운전자 운전자분께서 하셔야 되는 거고요. 저는 운전자가 볼 수 있는 위치인지
요새 안 찍었다고요.
아, 지금 얘기해봐요.
그것만 확인을
어디다 놔야 돼요?
네, 일단 저거 해서 저희 확인하는 거고
아, 선생님! 어디다 놔야지 안, 애매, 안 애매한 겁니까?
그거는 운전자분께서 편의 편의에 따라서 하세요. 제가 뭐 어떻게 말씀 못
선생님 저거 영상을 찍는 걸
아, 또
드립니다.
제외하고 도로교통사고 안
잡으러 올 거잖아요. 그럼 지금 확실하게 얘기해요.
아,
찍겠다니까
이 경찰, 이 경찰
네.
네, 저희가 그것도 단속을 해야
대본 그래 고소고발해야 돼.
어디다 놔야 돼요?
아, 당연히 단속하는 거 맞아요.
공무수행 거꾸로
맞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아, 일로 오세요.
내가 유튜브를 옆에서
어디다 놔야 되냐고요.
좀 들어보세요.
그거 말 안 해요?
네. 그래서 저희는 그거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안내를 하고 그다음에
또 잡으러 올 거잖아요. 지금 얘기하세요, 확실하게.
뭘 잡으러 와요.
위반 사항 있으면 단속을 하고
경찰관이 뭐, 뭐 잡기만 하는 사람.
아, 이거 어디다 놔야 되냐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거 하는다고 잠시 확인한 것 뿐이에요.
말 못해요? 아, 그럼 여기 앞에다가 놔도 또 잡으러 올 거예요?
자, 봐봐요. 알겠어요. 그러면 경찰이 남의 실시간을 보면서 쫓아와가지고 매일마다 똑같은 경찰이 여러 번 잡는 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 경찰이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대기하다가 지나가는 거 단속을 해요.
말이 안 되는 거지.
여보세요, 내리세요. 안전벨트 안 매셨네. 이게 맞는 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근데 그렇게 한 게 아니라고요.
그렇죠, 맞죠.
이 사람이 날 직접 봤어요? 실시간을 봐서 지금 누구한테 받았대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선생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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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선생님이 아니라 이분이 매일매일 이렇게 하는데 이러면 이게 맞냐고요?
그렇죠. 사찰이지. 일단 그러면 오늘 오늘 그거 단속하는 거에 대해서는 혹시나 선생님이 오늘 이제 이 이후의 시간에 만약에 위반한 사항, 아니 위반하는 사항이 좀 들어보세요, 선생님 좀 들어보세요.
동일하게 할 거예요. 이게 어떻게 위반입니까? 위반이에요? 아니에요? 얘기하세요.
위반 사항이 있으면 음, 좀 그런 단속을 할 게 있으면은 단속을 하겠습니다.
특별한 상황이잖아요. 위반한 사항이 있으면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자, 단속하려면 내 앞에서 내 근처에 여기서 안 서가지고 내가 지나갈 때 그때 보세요.
네.
보여요?
네, 그때, 그때 하겠습니다. 그때.
쫓아다니지 말라고요.
네, 그때 할 테니까, 예, 요거는 확인한 거예요. 저희는 안내드린 것 뿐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경비과장이 이걸 보고 있다고.
네, 이제 이거 하고 이동하세요.
경비과장이 이걸 좀 저기서 보고 있다고.
그거 한 사람 잡는데 지금 몇 명이 와가지고, 씨, 어?
지금 저기 경찰들 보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몇 명이 와가지고.
경비과장이 이걸 좀 보고 있다고.
아,
몇 명이 왔습니까, 지금?
아저씨, 경비과, 경비과장이 이걸 좀 보고 있어. 당신한테 지시한 거야?
경찰이 몇 명이었어?
어?
어? 아니, 이거 DMB 조작했다고 몇 명이 와가지고 맨날 이거
경비과장이 이걸 보고 있다고.
제가, 제가 고, 고지하고 안내할 부분에 대해서는, 예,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어떻게 안 내니까 솔직히 말해서 매번 따라다니면서 이게 사찰이지 아니에요.
확인했, 확인했습니다. 저는 사찰.